그러면 이 스폰서는 돈을 냈다면 뭐 give and take, 받는 것도 있지 않았을까 의문이 듭니다. 이들의 대화에는 이런 혜택이 주어집니다. 2021년 10월 14일, 아, 따님 뭐 이력서 달라 그래. 네. 라고 윤관석 의원이 등장해서 이정근 전 사무부총장에게 얘기합니다. 스폰서 사업가 김모 씨의 딸을 언급합니다. 보름여 뒤 이재명 당시 대선 후보 캠프로 출근했다라는 겁니다. 사업가 김모 씨는 당시 상황 알지 못한다. 그 이전에도 민주당 의원실에서 일 많이 했고 봉사다라고 부인하고 있습니다. 스폰서의 대가는 아니다라고 부인하고 있는 셈인데 윤관석 의원과 이정근 사무부총장 간의 목소리가 담겼습니다. 이 스폰서 역할을 했었던 걸로 보이는 사업가 김모 씨의 딸 이재명 캠프 출근과 관련된 대화입니다.
오늘부터 출근했다.
아, 그랬어요?
정무팀에 내가 얘기해서 그 사람들 촐랑거리고 또 여기저기 얘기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어, 야, 전화해 볼게요, 있나. 아, 나한테 얘기도 안 하던데.
또 아마 그 전화를 받으면 너한테 아빠한테 먼저 하겠지. 그러니까 네가 또 제발 그 촐랑거리지 말고 가만히 있어.
음, 음.
또.
뭐 오빠 동생 하는 사이니까 촐랑거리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는 표현도 기분 나쁘게 들은 것 같지는 않은데 입조심을 당부하는 듯한 대화인데요. 자, 김현아 의원님, 만약에 이 스폰서 역할을 한 걸로 보이는 사업가 김모 씨의 딸이 정상적인 방법으로 이재명 캠프 정무팀에서 일을 했다면 왜 윤관석 의원이 이정근 사무부총장에게 너 촐랑거리지 말고 입단속하고 있어, 어디 가서 얘기하지 말고 라는 당부를 할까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채용이 아니었겠죠. 예.
스폰서의 대가였을 것이다.
글쎄 지금은 그렇게 의심이 됩니다. 특히 그 이정근 부총장이 이런 얘기를 하죠. 그 이력서를 넘겨주잖아요. 그런데 출근을 하는데 왜 나한테는 인사 안 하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굳이 이력서를 넘겨준 이정근 부총장한테 인사를 해야 될까? 이정근 부총장이 자기 나름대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스폰서를 했기 때문에 내가 대가로 줬다라는 것을 생색내고 싶었던 거죠. 예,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들으니까 윤관석 의원이 얘기하죠.
예.
촐랑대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이거 소문나면 안 되는 거니까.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녹취록을 보면 사실은 이 일뿐만이 아니라 돈이 필요할 때마다 이 김모 사업가에게 뭔가 도움을 요청했다라고 하는 증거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 처음에 대통령실 꾸렸을 때 뭐 40년 지기 아들 채용했다고 민주당이 어떤 사적 채용이라고 굉장히 강하게 비난했던 것들 있었습니다. 근데 알고 봤더니 자기네들도 캠프 꾸릴 때 이건 사적 채용을 넘어서 스폰 받은 사람들 다들 자녀들 이런 식으로 데려다 썼네요. 그러니까 제가 좀 요번 이 사태를 보면서 굉장히 좀 마음이 답답한 게 있습니다.
정치의 바닥을 보는 것 같습니다. 감히 상상하지 못했던, 진짜 어제가 4.19 기념일이었는데 3.15 부정선거 때 막걸리 고무신 얘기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거에 분노해서 4.19 우리 혁명이 사실은 굉장히 그때 걸기가 있었던 건데 그 정신 다 이어받은 사람들이 지금 민주당에서 운동권으로 정치하셨던 분들 아닌가 싶은데 이게 돈 안 쓰는 정치를 하자고 개혁을 하고 모범을 보여도 모자랄 사람들이 지금 앞다투어 경쟁적으로 돈을 모으고 그 돈을 풀고 그 돈을 이용해서 당대표라고 하는 지위를 얻으려고 했다는 것.
예.
저는 이것이 굉장히 분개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이번 일을 통해서 좀 낱낱이 밝혀지고 자꾸만 관행이라고 얘기하시는데 저는 굉장히 그게 불편합니다. 관행, 이렇게 관행으로 핑계댈 일 아니라고 생각하고 엊그저께 지금 얘기되고 있는 전세 사기와 관련된 피해자들 단돈 2만 원이 없어서 죽기 전에 엄마한테 2만 원만 보내달라고 하는 문자를 우리가 기사로 보지 않았습니까? 근데 자꾸만 이거 밥값이다, 실비다, 관행이다 이렇게 핑계대지 마시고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빨리 인정하시고 이걸 어떻게 변화시켜 나가고 개혁해 나가실지 좀 이야기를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밥값이라고 하니까 진짜 밥값인 줄 알고 있네. 그런 거 아니다. 라고 강력계 변호사, 형사 출신 변호사가 아까 얘기를 했습니다. 김현아 의원의 돌직구 발언이었습니다. 그러면 김수영 교수님, 지금 대학에서 대학생들 가르치고 계시죠? 아까 사업가 김모 씨는 뭐 스폰서 혜택 그런 거 아니다, 봉사활동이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유력 대선 후보의 정무팀 캠프에서 일한다라는 스펙이 요즘 대학생들에게 마치 굉장히 중요한 스펙이 될 수 있습니까? 예를 들자면 아빠가 거액의 밥값을 지불할 정도의 가치가 있는 스펙입니까?
어쨌든 지금 대학생들은 취직이 잘 안 되고 어렵기 때문에 정말 작은 활동 하나라도 어떻게 한 줄 이력서에 넣을까 굉장히 열심히 봉사활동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합니다.
예.
그런데 뭐 학점도 따야 되죠. 취업 준비도 해야 되죠. 봉사활동도 해야 되죠. 이력서도 만들어야 되죠. 정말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거든요. 이런 상황에서 아버지가 사업가여가지고 정치권에 줄을 대서 돈 몇 천만 원 주고 스펙 한 줄, 두 줄 이렇게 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랑 어떻게 경쟁을 하겠습니까?
유력 대선 후보 캠프는 뭐 엄청난 스펙이겠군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런 캠프에서 있으면 뭐 이렇게 저렇게 해가지고 어떤 자리에 갈 수도 있는 것이고 그 캠프에 있는 거에서 끝나지 않을 수도 있는 것이고 이런 이제 뉴스들이 청년들에게는 굉장히 박탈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이 스폰의 대가라는 의혹이 사실이라고 전제한다면, 아직은 좀 조심스러운 측면도 있습니다만 지금 돈봉투 의혹에 대해서 국민들이 분개하고 있는 이유는 표를 돈으로 사네? 라는 거였는데 그거에 대한 파생으로 아니 주요 스펙도 돈으로 샀네?
이런 논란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이 말씀이십니까?
그런 일이 그냥 비일비재하게 이제 더불어민주당 안에서 일어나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리고 그 윤관석 의원이 누구누구 딸 이력서 좀 줘봐라고 했을 때 이정근 사무부총장의 첫 마디가 네라고 했거든요. 왜? 라고 물어봤어야죠. 왜 달라는 거야? 아무 관계가 없었다면 정말 봉사하기 위해서만 하는 거였으면 꽂아주는 게 아니었으면 왜 이력서를 달라고 해?
내가 아니라 오빠 왜? 이렇게 됐어야 된다.
라고 했어야 되는데 네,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얘기하잖아요. 그거는 이런 식으로 스폰서로 돈 주면 당연히 그 반대급부로 뭔가가 있을 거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력서를 줬던 거죠. 그래서 이런 정도의 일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일어난 것처럼 마치 전화상의 대화에서는 그렇게 보여지는데 이게 어떻게 지금 2023년에 21세기에 이런 일들이 이렇게 버젓이 일어나고 있는지 사실 이거는 사실 빙산의 일각이라고 생각해요.
예.
국민들은 이 보도를 보면서 아, 정치권에는 이런 일들이 굉장히 흔하구나라고 생각할 것이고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김영란법 때문에 사실 저희 교수들은 커피 한 잔도 마음대로 못 받거든요. 이거 누가 맘먹고 신고하려고 하면 학생이 신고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 법을 만드는 사람이 누구예요? 국회의원이잖아요. 자기들은 그렇게 입찬소리 하면서 뭐 공직자든 교사든 교수든 절대 5천 원짜리 커피도 받으면 안 된다고 해놓고 그래서 그 법을 만들어 놓고 자기들은 이렇게 마음대로 표도 돈으로 사고 자리도 돈으로 사고 했던 거예요. 그러니 국민들이 앞으로 어떤 법이 만들어졌을 때 지킬까요? 자기들은 하나도 안 지키면서 왜 우리만 난리야? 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정말 뼈아프게 반성하셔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예. 자, 물론 아직까지는 조심스러운 측면이 있습니다. 스폰서의 대가로 이른바 취업 청탁 내지는 뭐 캠프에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됐다라고 단정하기는 아직 좀 이른 감이 있다라는 말씀 거듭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의혹 상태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